저는 경희대학교 성소수자 동아리 아쿠아에서 현재 국제캠퍼스 회장을 맡고 있는 엄기훈이라고 합니다. 저희 아쿠아는요, 기본적으로는 친목 동아리고요. 전신이 이제 국제캠퍼스에는 이제 메인스트림이라는 남성 성소수자 위주의 동아리가 있었고요. 서울 캠퍼스에는 쿠쿠러쉬라는 이제 여성 위주의 동아리가 생겼어요. 쿠쿠러쉬랑 메인스트림이 합쳐져서 이전 이름이었던 아쿠아리움이 이제 탄생을 했고요. 근데 이제 2019년 때 아쿠아리움에서 아쿠아로 이름을 변경하고 현재까지 계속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이 어떤 형태든지 가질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람도 어떤 형태든지 가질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내포하는 의미에서 아쿠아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는 계속 소위 말하면 이제 벽장이라고 하죠. 되게 활동도 안 하고 성소수자 그런 문화에도 많이 몰랐고, 그래서 계속 되게 조용하게 살았었거든요. 좀 겁이 많았어서, 그래서 성인이 되면은 이제 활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고, 이런 대학교에 가면은 무조건 이런 동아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저는 이제 제일 좋았던 게 첫 모임을 나갔거든요. 동아리 첫 모임을 나갔는데 말이 너무 잘 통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제가 이상한 줄 알았거든요. 애초에 남성 사회가 약간 되게 마초적인 거를 드러내야 되고 말을 뭐 억지로 더 거칠게 한다던가 이런 게 굉장히 많았는데, 저는 그런 거를 보고 너무 기분이 나빴거든요. 근데 이거를 첫 모임에 그 성소수자 동아리 나가니까 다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들 막 제가 하는 얘기들에 다 공감해주고 나도 그랬다 이렇게 얘기해주니까 너무 좋았어요. 그게 여기는 내가 말을 편하게 해도 되는 공간이구나, 다른 데와는 다르게. 그래서 되게 소속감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2019년 때 이제 처음으로 저희 단독으로 이제 부스를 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고, 그래서 온라인으로 2020년대는 참여를 했었고, 작년에는 이제 청강대학교의 성소수자 동아리 청어라는 단체랑 같이 합동 부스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올해 한국외대랑 과기대랑 해서 현재까지 총 4번 참가를 했었네요. 19년도, 20년도, 22년도, 23년도.
동아리 내부적으로는 회원들이 많이 유치를 못하고 있다는 게 제일 커요. 왜냐면은 막연하게 그냥 동아리 들어오는 거에 두려움을 가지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디지털적인 여론이 되게 안 좋거든요, 저희 동아리가. 근데 저희 동아리뿐만 아니라 다른 동아리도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리고 이제 회원이 이게 많이 안 모이다 보니까 뭔가 큰 행사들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임원진이 계속 줄다 보니까 큰 행사를 기획하기 어렵고, 큰 행사를 기획하지 않으니까 회원들 유치가 안 되고, 그러면서 또 이제 임원진이 또 안 생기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고 있거든요. 사실 저희 아쿠아라고 아쿠아만의 일이 아니고 다른 동아리도 어려운 비슷한 현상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서로를 너무 잘 아니까 서로를 더 도와주고 싶어 하고 또 공감해주고 이해하고 그러면서 더 끈끈해지죠. 어떤 단위에서 뭔가 큰 일을 벌이고 싶은데 혼자 하기에는 버거우면은 다른 동아리들 힘을 빌려가지고 저희 그러면 같이 해보는 거 어때요? 해서 이렇게 제안하기도 하고, 작년에는 이제 저희가 크리스마스 파티를 했었거든요, 아쿠아에서. 근데 크리스마스 파티를 이제 저희가 아쿠아에서만 하기가 되게 힘드니까 그러면 외대랑 같이 해서, 외대도 옆 학교니까 같이 해서 하면은 좋겠다 해서 이제 외대랑 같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퀴어로 살아가면서 느낀 어려운 점들은 좀 주변 눈치를 어쩔 수 없이 봐야 한다는 거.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 openly로 살아가고 있지만, 그렇다고 openly라고 제가 다 나 성소수자야 라고 말하고 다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런 학과에 제가 성소수자란 거를 이렇게 알려지게 되면은 사실 저도 많이 두렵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런 학업적인 부분이나 것들이 조금 걱정되기도 하고, 실제로도 친구들이랑 놀다 보면은 아, 나는 내 주위 사람들은 퀴어가 아니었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한 친구도 있고, 학교에 진짜 퀴어들이 있어? 없지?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도 몇 번 만나봤고, 아무래도 제 자신을 부정당하니까 조금 소극적으로 제 자신을 표출하는 것도 있고 그런 것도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족들한테 이제 어떻게 내가 성소수자인 거를 발표해야 하나, 결국에는 밝혀야 되는 일인 것 같은데 어떻게 밝혀야 하나라는 고민도 많이 하고 있고, 애인이랑 데이트를 하거나 할 때 이제 다른 이성애자 커플에 비해서 조금 애정 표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거를 조금 적극적으로 하지 못하는 게 아쉽죠. 커플티를 맞춘다거나 뭐 공공장소에서 손을 잡는다거나 뭐 헤어질 때 이렇게 안아주고 이렇게 보내준다거나 이런 거를 해주고 싶은데 그런 거를 이제 잘 못하니까 조금 답답한 것들이 있죠. 저도 하고 싶은데 부럽기도 하고.
항상 뭐 워크샵이나 컨퍼런스 같은 거에서도 거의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주제가 그런 30, 40대 또는 40, 50대 중년 퀴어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가, 그분들한테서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제일 궁금해하는 주제인 것 같아요. 내가 5년 후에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 10년 후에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 뭐 함께 뭐 파트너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혹은 파트너가 아니더라도 뭐 혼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이 사회를, 그런 걸 잘 알지 못하다 보니까 저희는 더 답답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조금 더 계속 모셔왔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으로. 왜냐하면 저희도 이제 미래를 꿈꾸고 싶으니까. 제가 딱 20살 성인이 되자마자 2019년도 때 이제 동아리를 이제 들어오게 됐는데, 저는 이제 거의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제 인생에. 이제 인권은 결국에는 교차성이거든요. 성소수자 인권만 다룰 뿐만 아니고 이제 여성 인권도 다루고 장애인 인권도 다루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견문이 넓혀지는 것 같아요. 성소수자도 성소수자 나름대로 엄청나게 많은 스펙트럼이 있고, 장애인도 장애인 나름대로 스펙트럼이 엄청 넓고, 이런 것들을 배우다 보니까 남들한테 제가 어떠한 또 혐오를 하고 있지 않을까, 차별을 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게 계속 되돌아보고 성찰하고 이런 것들을 계속 하는 것 같아요. 힘든 것보다 제 자신이 계속 성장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서 그런 게 참 성소수자 동아리를 활동하면서 제가 계속 바뀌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임원진이 된 이유가 그거거든요. 제가 이제 일반 회원이었을 때 느꼈던 거를 내가 임원진이 돼서 일반 회원들한테 똑같이 느껴주고 싶다 해서 임원진이 된 거거든요. 제가 받았던 뭔가 새로운 문화에 대한 경이로움이나 호기심, 그런 신비함들을 그런 일반 회원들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아쿠아는 저한테 너무 특별한 단체고 졸업하더라도 계속해서 신경 써주고 싶은 동아리고, 절대로 뭐 외부의 압력에 굴복하거나 남한테 맞출 필요 없이 나 자신을 드러내면서 항상 당당하게 드러내놓고 사세요. 그러면은 분명히 자신의 춤에 맞춰서 그 춤을 함께 춰주는 동료들이 무조건 생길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세상은 언젠가는 바뀌지 않을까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